자, 오늘은 언박싱 <laughs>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여기서 어떻게 <laughs> 아이고, 막 찢어도 되죠? <laughs> 몰라가지고 진짜. 그래.
과감하게 뜯어버려.
그래, 그냥. 막 찢어. <laughs> 몰라, 몰라. 수건이에요? 네, 무엇이 찢은 거야? 아유, 괜찮네. 우산이다!
예쁘다.
오, 뭐야, 이거 이쁜 우산이네.
펼쳐봐요. 이쁘다.
겨울용 우산이에요.
우산이 겨울용도 있대?
몰라요.
어? 색깔이 겨울용이다 이 말이야?
이렇게 무늬도 있는데요.
어?
와, 이쁘다, 우산.
조심해야겠는데요.
네.
어, 눌러봐야지.
뭐, 오, 이렇게.
뭐 누르면 되잖아. 쭉.
<laughs>
물 한번 씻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오.
와,
우와.
눈이 내리나, 비가 내리나.
와, <laughs> 예, 가자.
좋아요?
예, 좋아요. 요.
그래요.
예,
아, 여기도 깎여져 있어요.
있어 보이네.
또 멋지네, 진짜.
튼튼하네.
튼튼하니, 여기, 가방에다 넣어갖고 다니기 좋겠네.
파라솔 같이 생겼네. 예, 아빠도 하나 줬는데. 어머, 어떡해.
어머, 아, 그거 누르면 딱, 저기 하구나.
<laughs> 눌렀더니만 저번에.
그러니까, 세련됐네, 진짜.
손이, 어머, 어떻게 눌러, 이거.
이렇게 쫙 해야지. 쭉.
아, 괜찮네.
됐네요.
어렵네.
어렵진 않구만, 뭐. 완전 자동이구만.
이거 뭐예요? 어지럽혀졌네. 제가 치울게요.
일단 풀어본 데까지 풀어보세요.
제가 치울게요.
또 보다 많은데 또 인터뷰 했는데.
선생님이요?
거기 보다 보면 막 뭐 또 붙었을 텐데.
<laughs> 뭐가 붙어요?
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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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봐.
아, 이거요?
뭐라고 뭐라고 썼을 텐데.
멋져요.
그렇지.
감사해요. 대단해요.
그래. 아름다운 말들이 붙어있죠?
네. 오, 이제 다 갈 텐데.
궁금해, 그게 궁금해.
담요요?
얼른 빼봐.
오메!
어?
<laughs> 이걸 또 봐야지.
눈이 펄펄 내려야 돼.
루돌프다.
그러네.
루돌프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뒤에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
뒤에도 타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게?
뒤통수.
이게?
뒤통수, 뒤통수.
아, 뒤통수가 있지.
그거 뭐 묶어져 있어.
아, 그러네.
어디요?
그거.
안 보이네.
써봐. 이거 묶어져 있다고 지금.
뜯어야 돼.
여보, 여기 있잖아. 이렇게 있어서 여기 가운데를 뜯어야 되는데, 좀 불안한데, 잘 뜯어야 되겠는데.
그래? 뭐, 칼이 뭐, 칼이.
응.
아, 너무 힘들다.
아, 근데 진짜 이거 불안하게 생겼다.
이렇게.
이렇게 뜯어야 되겠다. 그렇지. 응. 이제 제대로 씌워질 것 같아. 응.
예.
응.
됐다.
아, 너희 넣어.
그렇지.
아, 이렇게.
응, 그래, 넣어봐.
아, 됐다.
와.
눈이 아주 그냥, 응, 폭설이 내려도 그냥 춥지 않겠군.
예, 루돌프.
좋네.
마음에 들어요?
루돌프. 에?
응.
마음에 들어?
네, 마음에, 오.
이거 우리 그때 종이접기 영상 냈잖아요.
예.
그때 그 장기자랑으로 뽑혀서 주는 거래요.
뽑혔어요? 우와. 아빠한테 잘해야지.
그러세요?
잘해야지. 이거 쓰고 갈까요?
모든 사람한테 자랑하겠구만. 응.
쓰고 갈까요? 좋을까?
자, 마지막 선물.
마지막 선물 이거네.
아니, 그냥 가지고 가. <laughs>
얼른 들어봐요. 궁금해요. 얼른 좀 봅시다. 아, 근데 그거 이제 일단 잠깐 풀어야 되지 않을까?
밑밥일 건데?
안 더워요?
더워요.
더우면 좀 풀어야 될 것 같은데. 응.
아, 그래도 이거 쓰고 가고 싶은데.
응, 일단 갈 때는 쓰고 가봐요.
사람들이 쳐다보는
그래.
쳐다볼 것 같아요. <laughs>
내가 나만 따뜻하면 됐지 뭐. 쳐다봐.
이건 밑밥일 수도 있어요.
이거?
이거 칼,
아, 또 그걸 또 도전을 또 해야 되는 거야?
제가 할 수 있는
아유, 자, 가위로.
카타칼 아니고?
아, 카트칼? 카트칼, 칼. 조심.
네.
음. 요 정도? 칼 내려놔요. 위험해. 오케이.
아, 뭐? 밑밥이 아니네?
뭐야?
<laughs> 머리띠네?
우,
뭐 머리띠?
우,
뭐지?
몇 개예요?
우야?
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.
오,
우와.
나 머리띠 다.
너무 멋진데?
하나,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 해보세요.
응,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 한번 하나 해보래요. 좀 예쁜 걸로 한번 해봐요. 이거 이쁘다.
<laughs> 이거요?
응.
이거 아니. 이거 머리띠 잘 안 나와. 이거 어떻게 하지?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여기 다리 한번.
이렇게 하는 거예요?
응, 그렇지.
<laughs>
응. 머리가 아름다워졌어요.
뭐야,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저는 몰라요. <laughs>
이게, 아, 자.
머리가 안 나오게 하려면 앞에서.